<laughs>
응? 뭔 소리지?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아, 레전즈 아르세우스 나오고 나서부터 계속 잘해요.
네? 레전드? 아르세우스?
네, 요즘에 새로 나온 포켓몬 게임 신작이에요.
아니 얼마 전에 난쟁이 똥자루 둘 나오는 거 봤었는데 벌써 신작이 또 나왔어?
아니, 부다샤펄이 난쟁이 똥자루라냐? 보통 국건이라고 부른다고요.
그게 더 안 좋은 거 아닌가?
여튼 게임 프리크가 뭔 생각인지는 몰라도 4세대 리메이크 만든 다음에 바로 새로운 신작을 냈어요.
아주 돈 벌려고 열심히들 하는구만.
왜 그러세요? 포켓몬 신작 나오면 좋죠.
좋긴 뭐가 좋아. 또 근본 빠진 포켓몬 게임이 나오는 거라고.
네? 할아버지 기준에서는 근본 빠진 게 맞긴 할 거예요. 끄끄끄.
엥? 진짜 근본 빠졌다가? 근데 저 뚱땡이는 왜 이렇게 좋다고 실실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재밌다고 난리나서 그래요.
이게 재밌다가? 뭐야 이게? 맨날 들판만 오지게 나오는구만.
아, 그거는...
그거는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에휴,
어? 왜 그러시죠?
뭔가 기분 좋아하는 것부터 재수가 없는데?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 <laughs>
아니, 예전 같았으면 치명적인 공격이었을 텐데 할아버지 공격을 무효로 흘렸어요.
포켓몬 레전즈 아르세우스 버전은 semi open world라서 광활한 대지를 배경으로 포켓몬과 함께 여행할 수 있는 포켓몬 최고의 God of 각작이라고 하세요.
재밌어 보이는구만.
네? 할아버지가 인정을?
그래, 나도 인정할 만한 건 인정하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아, 그러셔요? 그러면 이건 어떨까요? 여기는 포켓몬 센터가 없어요.
네? 포켓몬 센터 가서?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해?
거점이 되는 기지에서요.
마샤가? 아니 치료할 때 딴딴 따다단 이거 못 듣는가?
냉.
가로수 누나는?
당연히 없죠.
가로수 누나 없이 못 산다 이것들아.
포켓몬 저장하는 것도 방목장이란 곳에서 한대요.
다시? 그럼 포켓몬 저장하는 컴퓨터 대신에 이딴 데 몰아넣는다가? 이게 무슨 포켓몬이야? 포켓몬은 자고로 하이 테크놀로지의 정점인 게임인데 무슨 포켓몬은 목장에다가 처박아놓고 있어?
기술 머신도 없어요.
기술 마시라다가! 비전 마신은?
당연히 없죠.
아니 도대체 있는 게 뭐야? 그럼 기술을 어떻게 배워?
레벨업하거나 기술 가르침으로 배워요.
아니 잠깐만, 인간이 원래 포켓몬 기술 가르칠 수 있었어?
냉, 이것도 꽤 오래됐을걸요?
아니 가스산업기술 자격증 있으면 화염방사 가르치고 전기기사 자격증 있으면 10만 볼트 가르칠 수 있다고 하지? 에? 이게 말이 되냐고?
그리고 이제 포켓몬 선택하면 잊혔던 기술 다시 배우는 거 마음대로 다시 할 수 있어요.
뭐가 어쩌고저쩌? 나 때는 포켓몬 기술 모르고 지우면 그냥 그대로 평생 살아있다가 무슨 포켓몬 기술이 그렇게 냉장고에서 아이스크림 빼먹는 거 마냥 쉽게 넣었다 뺐다 하면 그게 포켓몬 게임이야? 포켓몬 게임이 세탁기로 돌린 거 마냥 근본이 다 빠져버렸잖아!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게 레전즈 아르세우스의 배경은 우리가 알던 포켓몬 세계가 아닌 과거의 시대라서 여러가지로 다른 점이 있죠.
네? 과거로 시간 여행했다고?
그렇습니다.
아주 별짓을 다 하셔요.
그래서 포켓몬과 인간이 친하지 않았던 시대라서 포켓몬이 인간을 공격을!
에?
포켓몬이 인간을 공격한다고? 아니 포켓몬이 인간을 공격하는 거는 포켓몬스터 스페셜에서 레드가 시라소몬한테 후드려 맞는 거랑 금은 버전에서 모코가 로켓단한테 망나뇽으로 파괴강선 매기는 것밖에 못 봤는데 어떻게 포켓몬 게임이 이렇게 잔인할 수 있어?
아, 뭔가 그게 더 잔인한 것 같은데.
이걸 보시면 잠 한번 잘못 건드렸다가 파괴강선 맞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지요? 아니 옛날 게임에서 잠만 못 처자고 있는 거를 사람들이 안 깨우고 왜 힘들게 피리까지 찾아서 깨우겠는지 이제 알겠구만. 잘못하면 이렇게 파괴강선 맞으니까 기분 좋게 일어나라고 피리 부르고 가서.
<laughs> 역시 이제야 갓게밍을 하셨나요?
아니 그럼 포켓볼은?
포켓볼이야? 아니 몬스터볼이라고 저번에 말했잖아요.
그게 포켓볼은 최첨단 기술로 만들어져서 포켓몬을 작은 볼 안에 쑤셔 넣을 수 있는 건데, 아니 어떻게 다 쓰러져가는 기와집 겨우 만드는 시대에서 어떻게 포켓볼 만드는 거야가? 말이 안 되잖아!
그거는 바로 옥돌이랑 규토리 열매를 조합해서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네? 주인공이 무슨 토니 스타크야? 맨손으로 어떻게 포켓볼을 만들어?
할아버지가 또 뭘 모르시는구나.
네? 내가 모르긴 뭘 몰라 이놈 자식아.
레전즈 아르세우스의 설정에 따르면 상황에 따라 작아지는 것이 바로 포켓몬의 고유한 능력이기 때문에 작게 줄어들어 볼 안에 넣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의 시대에서도 몬스터볼을 자체 제작해서 쓸 수 있는 게 가능하다는 말씀!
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설정을 갖다 붙여가지고 있어! 포켓몬이 작아지는 설정이 있는 거는 럭키 같은 애들이나 가능했단가가? 럭키 작아지기 쓰면 엄청 안 맞아서 진짜 악마 그 자체였지. 그렇게 따지면 다 작아지기 쓰지 왜 몇 마리만 작아지기 쓰냐고? 우길 걸 좀 우겨라잉.
네? 이거는 1996년에 발매한 포켓몬스터 도감이라는 책에 적힌 공식 설정이라고요! 할아버지께서는 근본 근본 하시면서 세부적인 설정도 모르셨나 보네요.
무슨 작아지는 게 포켓몬 기본 능력이야? 일단 설정 인정 못해.
네, 그러면 인정하지 마세요. 끄끄끄.
어우 재수없어. 아니 근데 이게 좀 인기가 많다고 해서 뭐 때문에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거야? 불쾌하게!
그렇게 하더냐?
아니 네가 게임 만들었어? 신작 게임 인기 많은 거랑 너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레전즈 아르세우스의 배경은 고대 신호지방! 신호지방은 4세대 DPDR가 발견! BT 기라티나 버전의 배경이 됐던 것! 그리고 타이틀명인 아르세우스는 4세대 환상의 포켓몬! 그렇다는 것은 역시 4세대 포켓몬의 최고의 근본으로 근본 게임이었다는 것을 게임프릭가 스스로 인정한 셈이라고요!
뭐? 무슨 4세대 배경으로 게임 하나 더 나왔다고 그 소리야?
주인공부터 광야 빛나처럼 생겼고 주요 캐릭터들은 4세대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의 조상들! 이 게임에 출연한 전설의 포켓몬은 로스 시리즈를 제외하고는 모두 4세대 근본 전설의 포켓몬들! 그리고 환상의 포켓몬 역시 모두 4세대 환상만 존재! 마지막으로 필드에 등장하는 스타팅 포켓몬은 오직 4세대 근본 스타팅 포켓몬들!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는 1세대 스타팅 포켓몬은? 뭐? 안 나오죠? 최강의 뮤츠? 근본 환상의 포켓몬 뮤? 당연히 안 나오죠? <laughs>
진짜! 이딴 게임은 그 볼이 아니라서 안 나오는 거야! 이딴 게임에 나오든 말든 관심도 없어!
대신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부케이는 스타팅 포켓몬으로 등장해요.
네?
아,
아이고, 우리 귀여운 부케인이 나오는구만. 아이고 귀여워. 그랬죠요. 우리 부케인 진짜 게임이 나왔죠요.
아까는 근본이 아니라면서.
그라! 부케인이랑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안 보여?
불 안 나오면 그냥 지나가는 족제비일 포켓몬이죠.
뭐야 이게? 어떤 놈이 가습이 안 돼서 부케인 불 안 나오게 만들어서? 이런 자식들! 근본을 파괴해서는 미래가 없다!
그래도 기술 쓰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요.
뭐야? 기술 쓸 때마다 불꽃 내뿜잖아. 아이고 귀여워라. 그렇지, 이게 바로 불꽃 타입 근본 포켓몬이다 이 말이야.
이것 보세요. 화염 자동차도 써요.
아니, 화염자동차 원래 이렇게 쓰는 거였어? 금은 버전에서는 목에 휘두르고 고개 내미는 게 다였는데? 아주 집을 노래하듯이 둥글게 말아서 공격하잖아. 아주 멋지게 바뀌었구만.
이것도 보세요. 화염방사도 써요.
아이고, 이거는 돈 주고도 못 볼 광경이다. 우리 부캐는 우치하 일족이었어요. 꿀꿀꿀.
역시 근본 게임이죠.
네? 불기술 하나 쓴다 무슨 근본까지.
근데 부케이는 최종 진화하면 히스이폼으로 변해요.
이게 뭐야? 내 플레이범이!
왜요?
눈동자가 다 풀렸잖아! 플레이범은 앙칼진 눈매로 상대를 제압하고 불꽃으로 지옥을 보내는 최강의 포켓몬이라고! 어디 세상 다 산 것 같은 눈방울로 포켓몬 배틀하려거라!
대신 불꽃을 휘두를 때는 이렇게 도깨비처럼 요염한 자태를 뽐낸다고 합니다. 이제는 진짜 지옥으로 보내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이게 뭐야? 불꽃이 진짜 다르게 생겼잖아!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는 바로 불꽃 고스트 타입이 됐기 때문!
네! 플레이범이 고스트 타입이라고? 이런 자식들이 무슨 플레이범에 장난치고 앉아있어!
아니, 멋있기만 한데 뭔 소리세요?
원래가 더 멋있어! 아니 가만히 있어도 멋있는 애를 이렇게 조져놓고 고스트 타입을 붙여? 하나도 안 무섭게 생겼는데 무슨 고스트 타입이야?
근데 저도 7세대 근본 포켓몬인 모크나이퍼를 좋아하는데 히스이폼이 된 거 보고 충격 먹었어요.
이게 뭐야? <laughs> 요즘에 그지 포켓몬도 나오니?
그지라냐? 격투 타입이 돼서 이렇게 된 거라고요.
그지양 포켓몬!
그래도 역시 히스이 스타팅 포켓몬 중에서 가장 멋있는 것은 대검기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대검기는 악타입이 돼서 무섭게 바뀌었어요.
이건 또 뭐야? 무슨 물개와 꼬쟁이 차고 앉아있어? 서커스 날 것이지.
서커스라냐!
그렇다면 이건 어떤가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1세대 가디는
가디? 가디 엄청 귀엽지. 가디도 내가 좋아하는 불꽃 타입 근본.
이렇게 됐어요.
뭐야 이게? 무슨 혜태가 됐잖아?
뿔도 있어요.
네? 너무 귀여운데?
네?
아이고, 털이 길어져가지고 눈도 가려졌네. 아이고 귀여워라. 아주 들판에서 같이 뒹굴고 싶구만.
그쵸? 히스이 가디는 진화하면 이렇게 히스이 윈디가 되는데요. 진짜 맛이...
이게 뭐야? 얼굴에 먹물을 뿌려서 내 멘티 돌려래. 무슨 군대 가서 각개전 타고 와서?
히스이 윈디는 불꽃 바위 타입이 돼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윈디가 바위 타입이라가? 아이고, 세상이 망해가려니까 별게 다 나오는구만.
그러면 이건 어떤가요?
뭐야? <laughs> 토끼야. <laughs> 이딴 것도 포켓몬이니?
이거는 스라크 진화체예요.
아니 근본 중에 근본 스라크가 이따구라 지랄이야! 스라크는 그 자체로도 엄청 멋있고 진화하면 간지 조절적 꽃미남 포켓몬이 핫삼으로 진화하는데 어디 산적 같은 놈으로 진화하고 앉아있어! 도끼 들고 있고.
그러는 스라크는 낯들고 있잖아요. 핫삼은 직계고요. 근본 따라서 새롭게 잘 만들었는데요 뭐.
무슨 소리야! 포켓몬 디자인의 완성은 얼굴이라고!
그건 할아버지 생각이고요.
내 생각이고 근본이야!
그런 게 어딨어요?
야래 야래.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 골드 실버 버전에 나온 링곰 아시죠?
링곰? 아, 그놈 자식은 마지막에 레드 깨기 전에 레벨 노가다 할 때 많이 만났지. 진화하기 전에는 애기곰이라서 얼마나 귀여운지 모른다고.
그 링곰도 바로 진화체가 생겼다고 합니다.
네? 벌써부터 긴장되는구만.
바로 타투곰입니다.
아니 두 발로 걷다가 진화하면 네 발로 걷는 게 아니사! 왜 대화하냐고!
네 발로 걷게 만든 이유는 바로 포켓라이드로 활용할 때 냄새로 숨겨진 아이템을 찾게 만들기 위함이라고요.
네? 무슨 개도 아니고 곰을 탐지곰으로 만들고 앉아있어?
원래 곰은 후각이 뛰어난 동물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후각 레이더를 발동해서 아이템을 찾으면 앞발로 아이템을 발굴한다고요.
무슨 주인공이 러시아인이야? 곰이 애완동물이다가! 아니 포켓몬 세계에 개 같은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필 곰으로 냄새를 맡게 만들어!
개 같다는 건 좀 욕 같은데.
개를 개라 그러지 그럼 뭐라 그래? 아, 나는 스이쿤 타고 싶다. 야, 스이쿤 좀 타게 해봐봐.
스이쿤은 안 나오는데 어떻게 타요?
나도 지우처럼 언젠간 스이쿤 타면서 다니고 싶다가.
대신 신비록이란 포켓몬을 타고 다닐 수 있어요.
신비로? 뭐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신비록은 바로 노라키 진화체예요.
네? 노라키가 진화했다가? 아니 노라키는 금은 버전에 나왔다가 존재감 제로여서 버려졌던 거 아니었어?
그래도 이번에는 이렇게 멋있게 등장했다고 합니다. 잊혀진 포켓몬도 재활용하는 게임 프리크의 센스를 엿볼 수 있죠. <laughs>
근데 이게 뭐야? 나 베꼈잖아?
네? 무슨 할아버지를 베껴요?
수염이 이렇게 길잖아.
아니 수염 길면 다 할아버지 베낀 거예요?
내가 먼저 수염 길렀잖아.
수염이 할아버지만 나는 거냐고요?
여튼 실망했다 게임 프리크.
말이 안 되잖아요!
또 다른 포켓라이드로는 포푸니크도 있습니다.
이게 뭐야?
주인공을 통에 넣은 다음 벽을 오르는 게 특기라고 할 수 있죠.
네? 주인공을 통해 넣어? <laughs> 진짜 눈만 보이잖아. 아니 이거 너무 억지잖아. 이딴 거 하려고 포켓몬을 새로 만들었어?
네? 이건 할아버지도 아시는 포켓몬 진화체예요.
네? 뭔 소리야? 이딴 포켓몬 본 적이 없는데?
아니 포푼이 모르세요?
포푸니?
네, 골드실버 버전에 나왔었다고 하는데요.
아, 그 얼음 타입 포켓몬. 악타입 사천왕이 쓰는 거 본 적 있지.
카렌이요? 카렌 엔트리에 포푼이 없는데요?
네? 왜 없어?
아니 없으니까 없죠.
언제부터 없었어?
원래 없었다니까요!
여튼 생긴 게 악랄하게 생겼잖아. 역시 악타입은 악랄하게 생겨야 그게 악타입이다 이 말이야. 아니 잠깐만, 포푸니 진화체가 이놈이라고?
네, 맞아요.
아니 팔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 아이고 흉이라.
당연히 벽을 올라가려면 팔다리가 길어야 하죠.
아이고 길어도 너무 길잖아. 무슨 이따구로 만들었어? 어떻게 포푸니가 이따구로 지나해?
사실 포푸니는 히스이 지방에서는 이렇게 생겼고 이게 진화한 게 바로 포푸니크예요.
이게 뭐야? 아이고 무슨 포푸니의 맹도스프 메인 거 마냥 이따구로 만들었어? 포푸니는 악타입이잖아.
아, 히스이 포푸니는 격투 독 타입이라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뭐라고? 격투다? 아주 타입 조합도 지맘대로 별게 다 나오는구만. 독타입 하면 바로 아보크, 또도가스 같은 게 근본이고, 격투 타입 하면 홍수몬, 시라소몬 같은 게 근본이거든. 무슨 동리도 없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독타입이고, 팔다리에 근육도 없어가지고 3대 500도 못 들 것 같은 애들이 무슨 격투 타입이야?
히스이 포푸니는 손톱에 독이 있다는데요?
그러니까 억지지.
뭐가 억지예요?
저저 진정들 하시고 포켓라이드는 아직 남아있는데요. 날아다닐 때는 또 다른 포켓라이드인 히스이 워글을 통해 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워글은 또 뭐야?
워글은 5세대 블랙화이트 버전에 등장한 없는데요?
아니 비존투 없어? 아니 하늘 날면 당연히 비존투가 근본이지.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새를 타고 날아다녀?
워글이 왜 듣보잡이에요?
듣보잡이라고는 안 했는데요?
그랬나? 여튼 워글도 충분히 매력적인 포켓몬이라고요. 워글은 원래 노멀 비행 타입인데 히스이 폼이 되면서 에스퍼 비행 타입이 됐고.
아니 때려치고 비존투 내놓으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되나요?
지우가 비존투 타고 다니는 거 못 봤어?
지우가 타든 말든 안 나온다고요?
아이고 더럽게 깔탈스럽네.
할아버지가 깔딱스러우신 거죠?
그럼 깨빌드릴조라도 내놔봐.
깨비들조도 안 나온다고요?
그럼 호호는?
호호가 아니고 칠색조고 칠색조도 안 나온다고요?
아니 비존투도 안 나와, 깨빌드릴조도 안 나와. 그러면서 처음 본 포켓몬을 다 못하라고?
아니 그러면 타지 마시던가요?
그럼 파도 타기 할 때는 당연히 라프라스라겠지?
데스연노로 하는데요?
이건 또 뭐야? 무슨 참치를 타고 다녀?
잠시만요!
원래 베스나이라는 포켓몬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백색끈이 진화하면 이런 모습으로,
아이고 파도 타기 근본은 라프라스인 것을 모르는 거냐?
아니 안 나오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럼 갸라도스는?
갸라도스는 나오는데 못한다고요?
대신 이렇게 하늘로 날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끄끄끄.
이게 뭐야? 합성 아니야?
진짜예요.
아이고 갸라도스가 아무리 용이라도 그렇지 누가 저따구로 만들어서!
왜요? 재밌기만 하구만.
뭐가 재밌어?
토게틱도 이렇게 날아다녀요.
뭐야 이게? 세상에 살다 살다 토게틱 날아다닌 거 보게 되다니!
왜요? 재밌기만 하구만.
근데 여기서 제일 이상한 건 사실 전설의 포켓몬 아닌가요?
그건
뭔데 그래?
전설의 포켓몬인 디아루가와 펄기아가 새로운 폼을 갖게 됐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안돼!
뭐야 이게? <laughs> 야 이놈들아, 디자인을 슬로모션으로 뽑았니? 일하기 싫어서 이렇게 시위하는 거야? <laughs>
진짜! 그래도 계속 보다 보면 적응이.
얘는 왜 말이 됐냐? 발 한쪽 들고 있는 거 보소. 찐하겠다 찐하겠어.
그래도 평범하게 디자인된 것보다는.
얘는 발바닥 그래픽 다 깨졌는데? <laughs> 누가 망치질했니? 아까 스라크 지나치가 도끼질한 거야? <laughs> 아유, 눈 베렸다.
이게 뭐가 웃겨요?
레드 버전이나 해야겠네. 아이고, 귀여운 파이리 빨리 진화시켜야겠구만.
언제적 레드 버전을 몇 번이나 플레이하는 거예요? 재민, 그럼 너라도?
전 아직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다 안 깨서 마저 해야 되는데요.
아니, 아까는 레전드 아르세우스 엄청 잘하고 있었잖아. 하던 거 아니었어?
그건 친구들한테 들었던 건데요. 여튼 저 바쁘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아니, 할아버지도 안 하시고 재민이도 안 하면 나는 누구랑 해?
어차피 통신 배틀도 안 되는 게임이잖아요. 혼자 하세요. 끄끄끄.
뭐? 통신 배틀도 없어? 야 이놈아, 레드 버전도 통신 배틀 있어? 요즘 게임 수준이 그렇지만.
진짜!
그렇게 덕후는 부다셔플이 나와도 레전드 아르세우스가 나와도 계속 고통받았다고 한다.